미국에서 규제를 풀어주면 바로 저희는 하려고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. 이번 1박 2일간의 공동행사는 18일에는 기념식, 기념식수, 북측 통일예술단의 축하 공연, 공동 만찬을 진행했고 19일에는 구경용 코스 참관을 하였습니다. 리태권 아태 부위원장은 금강산 관광 20주년 행사가 의미 있고 성대하게 잘 진행되어 매우 기쁘다. 9월 평양 공동선언에서 북남 정상이 합의한 금강산 관광의 조속한 정상화가 이루어졌으면 한다며 앞으로 아태와 현대가 합심해서 금강산 관광을 비롯한 여러 사업들을 잘 추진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. 저는 지난 8월 정몽헌 회장 15주기에 올해 안으로 금강산 관광이 재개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희망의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. 지금 시점에서 보면 올해 안에 관광이 재개되기는 어려운 상황이 되었지만 금강산 관광 재개는 머지않은 시기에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금강산 관광을 시작으로 민족이 화해하는 길을 개척한 현대는 앞으로 남북이 함께 만들어갈 평화롭고 새로운 미래에도 우리 현대그룹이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체적인 건 없었습니다. 그쪽에서도 빨리 재개되었으면 하는, 우리는 민간이기 때문에 국제 외교 관계나 통일부와 외교부에서 풀어야 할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규제를 풀어주면 바로 저희는 하려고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다 안전진단도 하고 시설 다 진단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시설 보수하는 것도 필요하고.